뭐가 있지? 두 개 더 있는 거 아닌가?
마, 응, 마, 그마.
마스터, 그랜드 마스터.
스타랑 똑같네.
이 층에 로드호그 있네.
야, 나 맞았어.
뒤로 뒤로. 저격수 있어요.
잘 쏘는데?
포탑. 이 층 포탑, 포탑 먼저 깨세요. 포탑 먼저 깨세요. 포탑 먼저. 방벽 깨져요. 깨짐. 여기 포탑 먼저 깨져. 깼다 깼다 깼다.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요 들어가요.
옥상에
장난 하나 지금.
다 잡았지롱.
내가 뒤치기 했어. 잘했지.
<laughs> 나는 화물을 지키지 않는다. 화물에 붙지 않는 사나이.
공격기 칠십 퍼센트.
나는 로밍형 로드. 엄마야! 뭐죠?
디바이.
너 왜 죽었니?
이 층에 솔저.
야! 야, 바로 끌려왔으면 바로 죽는 건데.
솔저 개피.
아, 이게 점프하고 땡기면 안 돼요. 맞아요. 점프하고 땡기면은 꺾여서 와.
뒤에 뭐 오는 거 같은데?
아, 이 버그가 안 고쳐졌어.
이 층 조심해, 이 층.
방벽 천.
이 버그가, 어, 이게 내가 점프를 해가지고
오백. 깨져요.
로드호그.
땡기면은 꺾여서 와요.
왼쪽.
나왔어요.
이제 테스트에서는 상대방이 공중에 있는 거, 상대방이 점프하던가,
로드도 확인했고요. 리퍼. 뒤에 나왔어요. 뒤에 나왔어요. 리퍼 뒤에 나왔.
그거 땡기면은 이제 꺾여서 왔는데, 좋아, 좋아. 금방 올라가죠? 금방금방 올라가죠?
뭐야? 이건 또 왜 갑자기 고속도로야?
뒤에 로드호그.
다 한 명이서 움직이는 건가? 저는 공 일단 아낄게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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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뒤에 이 층.
방, 방벽 뒤로, 방벽 뒤로, 방벽 뒤로. 벽 뒤로, 벽 뒤로. 오케이.
벽 칠게요.
아, 간단했다? 예, 너무 쉬웠죠?
그러네요. 우리 안 하는 게 낫네. 우리끼리 하는 게 낫네, 그냥.
<clears throat> 네, 그냥 말하면은 애들이 별로 반감을 가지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 봐. 그런 게 좀 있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솔저.
수비에서까지 빠따 하긴 좀 그렇고.
다이아 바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봤다 하지.
어, 내 그래픽카드 온도가 조금 올라갔다.
흘릴 거 아니에요? 이게 왜 고민해요?
내가 내가
예이. 아, 하나 알겠어요.
응?
마야 형 시메트라 하는 게 낫지 않겠어?
집에?
네.
집을 해볼까?
네, 시메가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안 죽게 힐 계속 드릴 테니까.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 바로 바꾸면 되니까 뭐.
예, 그죠.
컴퓨터 사양이요?
보호막 매트릭스 구축.
일단 뒤로 오는 거에 한 세 개 박아놔야겠다.
컴퓨터 그렇게 막 좋지는 않아요. 예, 그렇게 많이 좋지 않아요. 그냥 본체만 따지면은
서버가 보는 데서
팔십만 원? 구십만 원? 예, 본체만 한 구십만 원 할 거예요. 팔십만 원, 구십만 원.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야, 나무 이거 이제 별 소용이 없네.
봤나? 봤을라나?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로드호그 라인 살아있네. 저기다.
잣됐죠?
뭐야?
침착하게, 그쵸? 조, 조준해서. 이제 살아서 가야 되는데,
빗길, 빗길 로드호그.
로드 로드.
로드
살아서 가야 되는데, 그렇지, 살아서 나왔어. 살아서 나왔죠? 예.
자, 방안.
파라 개피.
그렇죠. 앞으로 나갔어. 전진 수비. 나타나서 땡기면 걸리지.
메르시 따라 들어가지 마, 너무.
파라 위에. 이거 파라 어딨지? 아, 나 내가 죽었다, 내가 죽었다.
오.
어, 아깝다. 시간 많이 끌었죠? 예, 시간 많이 끌었어요.
뒤로 팔아 돌아갔어.
이게 어그로야, 어그로. 예, 어그로. 나 혼자 거의 세 명한테 한 삼십 초씩 뺏었잖아, 지금.
방 안으로
예, 어그로 엄청 끌었죠?
컷, 럽샷.
그렇지. 포트 나왔고, 시메트라가 있으니까 가능한 거예요, 이거는.
어어어.
복귀, 복귀가 빨리 된다는 이제 가정하에. 솔저 궁 빠지면 나갑니다.
아, 씨.
아우, 아깝다.
세 개 있어. 들어갈 수 있어.
아니, 로드호그 쓸 건데. 아.
그렇지.
뒤에, 뒤에, 뒤에.
<laughs> 솔저. 뭔 생각이죠?
남은 시간
아, 이게 안 죽었어? 계단 올라갑니다, 이 층에. 리퍼 메르시.
메르시 리퍼 이 층. 방안.
야, 이게 안 죽네. 죽었어야 되는데. 시메트라가 죽었구나.
메르시, 메르시 안쪽에, 방 안쪽에, 이 층 방 안쪽에. 메르시부터 컷.
이제 시메트라 바꾸면 될 것 같아요. 죽으신 김에.
어어.
볼까, 그냥? 트레이서 바꿔야지.
남은 시간 삼십 초.
이제 뛰어오거든요, 이거. 발소리 들리죠?
남은 시간 십 초.
모두 함께해요. 할 수 있어요.
어허.
됐어?
어, 나이스.
어그로 좋아, 좋았죠. 시간이 없는데 나, 날 노리러 왜, 날 잡으러 왜 와? 야, 무시하고 가야지. 음. 시간이 없는데 나를 노리러 왜 와?
얼마 올라나 치는.
어. 이게 어그로예요, 어그로. <clears throat> 간단하게 얘기했죠. 칠십이 퍼센트에, 예. 경쟁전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최고의 플레이.
<laughs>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로드호그 존나 잘함. <laughs>
<laughs> 어, 최종병기라고 그래도.
최종병기 로드호그.
<laughs>
칠십육 개 쪽팔려. 쪽팔리만 하다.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음. 몇 점 오를까요? 다이아 찍을 수 있나?
신이 얼마 올랐나?
삼십오 점쯤 오른 것 같은데요. 한 판 더 이기면 될 것 같은데.
별로 안 주네. 한다면.